Face some difficulties.
올해 오십칠 세의 프랭크씨는 이천십칠 년 자격시험을 통과한 후 영국에서 버스 운전기사로 재직 중입니다.
So don't give up, just keep going. You will achieve.
그의 키는 약 백삼십육 센티미터로 버스기사 중 세계에서 가장 작은 키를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가 모는 버스는 특수 차량이 아닌 일반 차량입니다. 좌석과 운전대를 몸에 맞게 조정하기만 하면 운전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요. 그는 장애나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으면 분명 이룰 수 있다고 말해주고 싶다네요.